아, 존나 어렵다. 잠깐만. 자, 이번에 헬테이커가 DLC가 나왔어요. 뭐 1주년이라서 나왔다고 듣긴 했는데 어쨌든 뭐 나오자마자 한글 패치도 검색하니까 바로 나오고 좋더라고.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챕터 선택 보면은 맨 끝에 빨간 거 하나 있지? 보너스 챕터 해봅시다. Go! 시작은 여타 이야기들과 다를 게 없어. 주인공은 어느 날 꿈과 함께 깨어났대. 하지만 그 꿈은 지옥불 같은 악몽이었어. 몸과 마음은 이미 자기 것이 아니었지. 라면서 바로 게임이 시작되네. 일단은 21번 레이저 나오고 있죠? 딱 봐도 저 벽돌 가지고 레이저 막으라는 거지, 그치? 그러면 일단 3개 다 밀어. 그리고 그치, 차례대로 하면 되겠지, 이렇게? 오케이. 맞다. 과학악마 로어마스터. 또 한 놈이 깨어냈네. 멋진 표본이야. 네가 이랬냐? 당장 설명해라. 인간과 악마는 완벽한 결합체를 만들려고 해. 그 멋진 몸뚱아리를 다음 실험에도 투입하자고. 어? 2단계 시작해, 루시. 아, 지금 실험하고 있나 보다 지금, 그치? 자, 메이드 악마 루시퍼. 이 루시퍼 걔잖아. 그 CEO잖아, CEO. 옛날 이야기인가 막? 아니면 뭐 미래 이야기인가? 아, 몰라. 일단 모르겠어. 가자. 오케이. 컨트롤이네. 밑에 내렸잖아. 아, 근데 이거는 그 무빙 제한이 없네. 이거는 오케이. 그럼 쉬워. 아, 나 뭐하니? 뭐해? 아, 그냥 한 번에 갈래 그냥. 아이씨, 괜히 피할 생각 하지 말고. 이렇게 쉬운 걸 그렇게 어렵게 갔어야 됐니? 어? 자, 다음 실험에서 폐살이 꽤 잔혹하지만 걱정마. 너에게 거는 기대가 크거든. 난 기대를 하지마. 어? 지금 뭣도 모르는 애한테 뭘 기대를 해. 자, 그만해. 풀어지자면 진짜 <laughs> 고통이 어떤 건지 보여주겠다. 자료를 보니까 넌 6번째 그룹의 66번째 실험체라고? 그냥 6에 6이 3개. 그래, 힘이 담긴 숫자야. 이거는 약간 이제 끼워 맞추기식이죠? 뭐 6이 뭐 2가 2개면 모를까? 어? 자, 가자. 로어 마스터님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? 응, 뭔데? 66호 실험체는 어제 사망했습니다. 아, 67호래? 딱히 의미가 없는 애라는 거지, 그치? 아, 내 <laughs> 희망을 박살내서 고맙대.
자, 지금 왼쪽 위에 있는 거랑 오른쪽 위에 있는 거 둘 다 왔다 갔다 하라 이건데, 일단은 길을 막고 있는 요거부터 일단 위로 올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리고 이 위에 걸 하기 위해선 이렇게 해야 되지. 자, 여기서 밑에 걸 올려. 좆됐다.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재시작하는 게 R이었나? 그지, R. 됐다. 아, 뭐야? 뭐야? 뭐야, 된 거 아니야? 뭐야? 나 됐다라고 생각해가지고 확신에 가진 그 무빙으로 계산 완료 딱 머릿속에 입력해놓고 했는데 이게 안 된 거야? 잠깐만. 딱 하나가 부족한가? 아, 이제 누르는, 잠깐만. 이 누르는 거 하나가 부족하네? 누르는 거는 인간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닌데 이건 애누리 쳐줄 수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와, 이씨. 잠깐만. 괜찮아? 응? 일단 이거는 맞는 것 같고 순서를 바꿔볼까? 그렇지! 오, 순서를 바꾸니까 딱 한 턴이 남네. 아, 다행이야. 오래 걸렸어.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. 자, 66호가 아닌 놈이 아직 살아있네. 자, 그리로 가고 있다. 그리고 네 장난감들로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야. 막을 뻔했어, 사실. 사실 막을 뻔했다. 근데 이제 봤는데 저 대가리에 있는 거 저 바코드야? 저 바코드 같은데. 그래, 뭐 네 생존율은 천문학적으로 낮으니 비밀 하나 알려줄게. 보다시피 난 진짜 악마가 아니라 사실 천사라고? 어떻게 보다시피야? 내 조사 프로젝트 때문에 악마로 변장을 해서 지옥 위계의 꼭대기까지 올라왔대. 오, 너 혹시 아자젤이니? 어? 자, 지옥 장악이 얼마나 쉬웠는지 알았으면 너도 놀랬을걸? 내 호기심을 과소평가했던, 뭐야, 루시도 알고 있나 보네. 얘도 알고 있나봐. 아, 뭔 일 있었나 보다. 이따 나오겠지? 자, 이번에는 마음껏 움직여도 되죠? 까비.
까비. 급하게 가지마. 급하게 할 필요 없어. 이렇게. 어? 아, 뭐야. 오른쪽 위에도 있었네. 됐다. 내가 여태껏 수많은 악행을 저질렀지. 맞아. 그래도 전부 과학이라는 명분이 있었어. 자, 그렇게 모든 죄는 분석되고 분류되어 기록될 수 있었지. 언젠간 바로 잡힐지 모르고. 그래서 천사가 악마와는 달라. 모든 행동의 바탕에 동기가 깔려있거든. 계속 혼잣말로 지켜봐라 미치광이야. 조만간 네 목에 내 소나기가 둘러져 있을 것이다. 내가 천사인 걸 안 믿지? 천사인 걸 절대 안 믿을 수가 없지. 내 후광을 보여줄 수 있는데 어디다 뒀는지 알 수만 있다면. 잠깐만, 내가 아니 그럴 리가. 다른 가운데 넣어뒀겠지. 다음 실험은 특별히 더 가혹할 거야. 재밌게 보내. 오케이. 자, 49번. 많이 가혹해 보이긴 해. 이거 먼저 올리는 거 not bad한 판단인 거 같기는 해. 아! 이러면 되겠다. 올리고 막아. 그 다음에 바로 치지 말고, 바로 치지 말고 이렇게 들렀다 가는 거지. 그러면 동선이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아. 일단 첫 번째 거를 올리는 거는 맞는 것 같기는 해. 여기까지는 일단 맞는 것 같긴 하거든. 이러면은 또 부족하지. 얼마나 최적화된 동선을 짰길래 이게 어떻게 49회만 해야지? 야, 씨, 이거 만든 사람 진짜 정글러와 내가 봤을 때 마스터쯤 된다. 어? 거의 마첼쯤 될 것 같은데? 어? 정글러로? 잠깐만, 이거 동선이 말이 안 되는데 이거. 일단 밑에 거를 올리는 게 제일 기본적인 방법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방법을 하면 안 될 것 같아. 이런 어려운 문제에서는 기본적인 방법보다는 색다른 방법을 필요로 할 겁니다. 분명히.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? 이렇게 하고 와, 씨, 존나 아깝다. 와, 뭐야. 와, 존나 아까워. 한 턴이 부족해. 와, 잠깐만, 존나 아까워. 아, 잠깐만, 존나 아까워, 진짜. 와. 이렇게 해보자. 나 턴 줄였나? 이거? 나 턴 줄인 건가? 오케이, 턴 안 줄였고요. <laughs> 턴 안 줄였고요. 오, 34야. 오, 잠깐만, 이거 아까 한 거 아니야? 아까 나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? 이거 아까 했는데, 아까 뭐지? 아까 나 이거 분명히 밑으로 내렸는데 저거? 나 오른쪽 밑에 있는 거 저거 첫 번째 거 분명히 나 밑으로 내린 거 한 번 있었거든? 근데 왜 뭐지? 뭐야? 나 내린 적 있었는데? 일단 깼어요. 다행이야. 오케이, 나이스. 일단 깼어. 와, 이럴 수가. 66번이 아닌 것 치고는 정말 잘하잖아. 이건 A 플러스 감이야. 내가 메뉴에서 퍼즐들을 항상 스킵할 수 있는 걸 이제 알았냐고? 나 스킵 안 했는데요? 뭐 개소리야, 이씨. 옛날에 내가 어렸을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야. 현대 죄악 논문을 쓰던 순진무구한 차. 맞네. 이 아자젤이네. 이 아자젤 맞네. 자, 물론 지금 와서는 역사에 기록된 모든 죄악까지 철저히 끝마쳤어. 10번도 넘게 말이야. 상당히 엘리트야. 그래도 조금이라도 호기심이 동하는 광경엔 여전히 갈증난 어린애처럼 땀을 흘려대지요. 넌 어쩌다가 아자젤한테 그게 존댓말을 쓰기 시작했니, 루시퍼? 절대 그런 애가 아니었는데 이미지가. 진짜 루시 놀릴 거면 먼저 허락을 구하라고 했잖아. 그러고 <laughs> 허락해 주겠니, 놀리는 걸? 자, 일단 다음 스테이지는 컨트롤 맵. 밀어. 됐고 됐고 됐고. 일단 올려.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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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단, 단, 다. 여기 이렇게 하고. 자, 저 맨 끝에 있는 거 저게 문제다. 아니, 패턴이 진짜 존나 애매하게 해놨어, 패턴을. 자, 잠깐만. 시뮬레이션 이제 머릿속으로 대가리로 먼저. 여기까지 가. 가. 툭. 탕탕, 탕탕, 탕, 탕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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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, let's go. 아씨, 아니야. 뭐야, 패턴을. <laughs> 멍청한 새끼야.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갔잖아, 병신 같은 새끼. 아니, 아, 저, 아니었어? 저 패턴만 계속 보고 있었는데. 저 패턴. 상, 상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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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됐어. 아, 진짜 뭐해, 병신아. 진짜 왜 계속 계산을 해놓고서 글로 가냐고. <laughs> 아니, 진짜 미친. 아, 빡대가리가 진짜 나? 됐고. 됐고. 아이씨. 이 타이밍을 첫 번째에서도 계산을 분명 해놨었는데. 성공을 이제 하는구만. 세상에 말도 안 돼. 진짜로 마지막 단계에 도달했잖아. 다른 실험체들은 이미 이만큼 오지도 못했어. 애플파이가 있는데 애플파이 좋아해? 마지막 실험을 통과하면 애플파이를 마음껏 먹게 해줄 거야. 이번에는 팬케이크 대신에 애플파이인가 봐요. 그죠? 혹시 원하는 게 더 있어? 말만 해. 다 들어줄게. 말만 해. 진짜 말만 하라는 거야 이거. 나 많이 들어봤어. 오케이, 잘 들었어 이러고 이제 나갈 수도 있어. 네가 아끼는 모든 걸 가져가겠다. 먼저 저 잘난 <laughs> 메이드부터 가져간다고? 야, 그 와중에 여자를 찾아? 아, 좋은 걸 알아보는 눈썰미가 있네. 루시 단연 최고라고 공언할 수 있지. 똑똑하고 성실할 뿐 아니라 일주일에 고작 2번 정도나 날 암살하려 든대. 그리고 팬케이크 만드는데도 흠잡을 게 없대. 하지만 미안한데 안 되겠어. 내 최고의 악마를 내어줄 순 없어. 자, 보스몹인 것 같죠? 뭐야. 아씨, 타이밍. 오, 잠깐만. 잠깐만. 딱 봐도 존나 어려운 것 같은데? 아, 뭐야. 왜 계속 아까 똑같은 데서 죽었어.
어어어어, 뭐야, 나 피했어. 오씨. 오씨, 나 무서워가지고 꽤 맨 끝으로 갔는데. 어떻게 피했지? 잠깐만. 멈춘다. 오케이. 패턴 파악했죠? 패턴 파악했죠? 아. 세이브가 된다. 오, 한 대 치니까 세이브 되네. 어? 여기. 아씨, 두 개 다 같이 나왔어. 이거 가불기였다, 이건. 이거 모르면 맞아야지였다. 그죠? 이거 진짜 모르면 맞아야지였어, 이건. 아. 아래로 내려갔다가. 그렇지. 아, 오, 아직 안 끝났어? 아직 안 끝났니? 어! 일로 와, 이 새끼야. 한 대 쳐맞아, 이씨. 자, 세이브 됐죠, 이러면? 한 대 남아져. 오, 어떻게 피했어, 나? 아, 존나 어렵다, 잠깐만. 3페이지 개 어렵다, 진짜. 3페이지 존나 어렵다, 진짜. <gasps> 이거 어떻게 깨요? 이거 맞아, 이거? 아, 이거 마지막 페이지 난이도 미쳤다. 갔다가 바로 왼쪽. 와, 씨. 위로 가야 돼, 이제 위로. 대충 알 것 같아, 이제. 나가! 씨, 뭐야. 아, 씨, 뭐야! 레이저 못 봤어. 저 위에 떨어지는 것만 봐서. 이럴 줄 알았어, 씨. 아씨! 아씨. 아, 나 진짜 혹시 몰라가지고 저 레이저 계속 보고 있었는데, 씨. 아, 나 혹시 몰라서 레이저 보고 있었거든? 오케이, 이거 됐어, 됐어. 됐어. 넌 뒤졌어, 넌.
땅, 땅 위로. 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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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. 그렇지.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 돼. 내리자마자 초반 러쉬죠, 이게. 그렇지. 일로와! 씨! 나가, 이 새끼야! Success. 통과했네. 지금 땀 삐질삐질 흘리고 있죠? 우리가 드디어 해냈어. 창조 그 자체에 대항하는 죄악을 저질렀다고. 환상적이군. 이제 애플파이를 <laughs> 넘겨줄 차례다. 아까 주겠다는 애플파이 말이야. 너무 신나서 이미 다 먹어치웠어. 싸가지. 그러니까 루시가 말이야. 아, 루시가 애플파이를 다 처먹었다고? 오케이. 우리 수석 애플파이 과학자가 더 만들어 올 테니까 기다려. 오케이. 애플파이 저스티스구만. 애플파이 악마 저스티스. 얘 끝내주는 악마 저스티스 아니었나? 애플파이 악마로 변했네. 악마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저스티스는 아낌없이 주는 축복이래. 더 말할 나위가 없지요. 아이 참 얘들이 먹다가 목에나 걸려버려라. 정신나간 마녀들아. 자, 네 애플파이야 먹을 자격이 있죠. 우리 착한 루시 커피도 좀 가져와줘. 아니, 뭐야 근데 67호 넌 신종 악마로서 최초로 정상적이고 안정적인 표본이야. 우리가 너로부터 얼마나 많이 알아낼지 잘 모를 거야. 우린 모든 걸 알아갈 거야. 자, 됐다. 이제 번듯하고 멋진 악마도 보이네. 오, 일단 정장 입혀줬어요. 나에게 <laughs> 굴욕감을 주는 게 재밌나봐. 비참한 임프야. 아, 진짜로 보기 좋다고. 입을 옷을 고를 여지는 없겠지만 넌 그 조그만 천사의 재산이니까. 사실 지옥 전체가 걔의 재산이지. 어쩌다가 아자젤이 지옥을 먹었지? 언젠간 내 왕관을 돌려받을 거야. 명심해. 그때가 오면 넌 누구 편일까? 걘 날 잘 알아. 하지만 너에 대해선 잘 모를 거야. 어? 얘를 이용해서 설마? 넌 예측 불능이기도 하니 쓸만할 거야. 내가 했던 말들 잘 생각해봐. 알았지? 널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. 누군지 알 것 같아 나도. 그 녀석이라면 그때 어떻게 했을까? The end. 어? 아 잠깐만. 뭐 다른 원하는 것이라도 있나? 아니 뭔지 좀 알려줘야지. 뭐야 이게 이렇게 끝이야? 어? 아니 아자젤이 어쩌다가 지옥을 먹었는지, 어? 루시가 어떻게 아자젤한테 지금 복종하고 있는지 그거를, 어?
끝이야? 잠깐, 뭔가 좀 찝찝하고 좀 불편한데 많이? 이렇게 끝나면 너무 불편해요. 자, 이렇게 DLC, 헬테이커 DLC 해봤습니다. Easter egg나 진엔딩이 없으면 그냥 찝찝한 채로 마무리된 거고, 살짝 아쉽네. 일단 어쨌든 뭐 헬테이커 DLC 여기까지.